자, 넘버 세븐 피레스 국카입니다. 스탯이 상당합니다. 스탯이 상당해서 많은 분들이 좀 현혹되실 수 있어요. 그 프랑스 윙자원이 생각보다 제한적이에요. 리베리, 뭐 음바페, 그리즈만 뭐 그 정도밖에 없어서 한번 어떤지 잘 체크해보고 솔직한 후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발 여지 없으시고. 호이! 오이! 와, 야, 오른발은 거의 완전히 일품인데? 그렇지. 근데 얘가 몸이 좀 좋다. 야이! 클래식 윙어. 이거 이겨? 야! 네? 버텨. 방금도 버텼잖아. 발타냐. 야, 오른발이 완전 개사기인데? 히컨 했거든, 상대? 어?
How much can I take? My mind will break. Will it break?
자, 넘버 세븐 피레스 국카를 써봤습니다. 장점과 단점이 명확해요. 단점부터 말하자면 백팔십칠, 칠십사 킬로그램 보통 체형이라 그런지 체감이 좋진 않아요. 체감은 상중하로 나누면 중? 중 정도라고 볼 수가 있고 어쩔 수가 없, 없더라고요. 어, 민벨반 이런 거 높아도 중 정도의 체감인데 장점이 엄청납니다. 그냥 각 잡고 제트디를 때리면 다 들어가요. 오른발 한 점, 왼발은 한 사 점 오 정도? 사 점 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왼발이 대단하진 않았고 사실. 근데 오른발 제트디에 걸리면 한 열다섯 개 정도를 때려봤는데 열네 개가 들어갔어요. 먼 거리에서 상대가 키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. 그래서 좀 담백하게 그냥 잡고 슛 좋아하시고 잡고 크로스 좋아하시고 잔기술 안 부리시는 분들은 굉장한 픽이 될 것 같습니다. 드리블 유저한테는 비추예요. 근데 슛 유저한테는 아주 강추합니다. 네. 다음에 또 재밌는 선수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